그리고 액상수화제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알아서 잘 배려 현상이 오래간만에 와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가는 길은 화성시고요. 화성시 장안면. 이제 논으로 드론을 배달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는 고객님은 저랑 안지 벌써 이제 6년이 넘었네요. 제가 옛날에 근무하던 때부터 알게 돼가지고 그때 드론 구매해 주시고, 제가 영양제도 많이 공급해드렸고, 벼농사를 약 지금은 얼마 하신지 모르겠네요. 원래 저는 제가 한 7만 평에서 8만 평 정도 재배하고 있으셨거든요. 지금 제일 바쁜 때인데, 아이고, 주문은 먼저 해주셨는데 상당히 좀 오래 기다리셨는데 저도 좀 바빠가지고 오늘 드디어 납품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논으로 가는데 초기 제초제를 아직 못 뿌리셨다 그래가지고 바로 초기 제초제를 뿌릴지 아니면 중기를 뿌릴지 가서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나무 여기 와봤던 것 같은데? 와씨, 바람. 그거 자율주행 픽스도 가셨나 보네. 써레질도 푼 거고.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야 돼?
뭘 돈을 잘 벌어요.
네, 은행이지.
정리했어요. 자, 피는 방법은 뭐부터 펴주냐면 프롭 있죠. 밑에 거부터 피시고 뒤에 거를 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얘는 이렇게 넘겨?
네, 그런 식으로 넘기고 잘 여기 잡아주면서 잘 조여주시면 돼요. 많이 해보셨죠?
네.
이거는 10m급인데 원래 10m급은 기류가 안 돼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계절로 했습니다. 잘 펴주시고 형 시즌 풀업이랑 기존 다 같은 걸로 했어요. 예.
그래야지 호환이 되니까.
예, 그래야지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고 배터리 넣고 준비해 볼게요.
네. 커넥터 바꿔줘야 되는데 기존.
아, 무판은 올해 잘 됐어요? 그래도?
아, 밀며?
예.
모판은 잘 됐는데 영양제를 항상 이제 미리미리 주지.
예.
펜타키프도 넣었어.
<laughs> 이제 모판 이제 안 모자라니까 좋죠. 예, 그렇죠.
이 버리는 게 없으니까.
예. 남들 인심 쓰다가 이제 인심도 안 쓰겠네.
아, 지금도 달라래서 가져가라고 남으니까 약간씩 여유 있게 하지 항상.
<laughs> 예. 예. 아, 올해도 남았어요? 예.
몇백 장씩.
아, 참. 좋네. 이제 걸리는데. 이거를 꾹 누르면 켜져요.
전원.
예. 지금 이제 켜지는 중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고, 조종기가 이제 액정이 있는 거니까 좀 편하겠죠?
네.
고수신데. 농업용 드론 몇 년 차시죠? 7년 차시잖아요.
7년인가 8년 초창기 모델 샀습니다.
예. 여기서 올리고, 일단은 와이파이는 제가, 예, 이제 형님 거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기서 누르면 비밀번호 있잖아요. 비밀번호가 이렇게 되면 이제 연결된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제 <clears throat> 드론 비행하기 전에 모바일 핫스팟을 켜주시면 이게 한번 이게 인식해 놨으니까 자동으로 연결되고, 여기에서 보면 이게 검은색이 되면 연결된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아이고, 편직이 왜 나와? 연결돼 있고 AFI 어플리케이션 들어가고, 전에는 형님 건 옛날 거라서 블루투스로 연결했잖아요. 근데 이제 연결되면 여기서 연결되지 않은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H12 누르면
위치 유지 모드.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이미 연결되어 있음.
이렇게 쓰면 되고요. 지금 인터넷 연결돼 가지고 저희 위치가 다 나오죠. 여기에서 보고 하면 되는데, 카메라가 왜 안 나오지? 좀 이따 볼게요. <laughs> 이상하다. 분명히 되는 거 작동 확인하고 왔는데. 뒤로 좀 볼게요. 완전 많이 나니까 선원 잡고.
지금 눌러?
네, 누르세요.
눌려져 있는데.
눌러져 있어요? 네.
해요? 자, 한번 시동 걸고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볼게요. 바람 확 부네. 제일 중요한 거는 똑같아요. 뚜껑 잘 잠가 주셔야 되고, 네, 잠금 장치 확인하고, 프롭이나 나중에 교체하실 때는 prop 방향이 잘 돼 있는지 그거만 확인하시면 돼요.
잠금장치 확인하고.
이게 어디로 비행? 일로 비행해도 돼요?
여기.
이쪽도 통행선이에요?
아니, 여기는 형님, 옆 동네 형님.
자, 비행해 볼게요.
네.
바람이 세지만 비행 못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바람이 엄청 센데,
네. 왜냐면 저 기체에 익숙해지기 전에는 큰 드론, 이게 큰 드론 하다가 작은 드론 하면 좀 더 어려워요. 왜냐면 큰 드론은 그래도 안정성이 좋은데 작은 드론은 바람이 좀 있기 때문에 하다가 바람 없는 날
안전성. 너무 어려워.
물은 이게 이 통을 다 채워도 비행은 되거든요. 근데 원래 이게 10리터급이기 때문에 10리터까지만 넣어주시고, 많이 넣으면 되긴 되는데 그래도 부하 걸리고 배터리도 안 좋아지고 하니까.
10리터만 해야지. 부하 걸리고 배터리 소모도 많고.
시스템 자체는 16리터까지 가능은 해요. 근데 모터 스펙 자체가 원래 10리터까지만 딱 돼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맞춰 쓰시고, 좀 급할 때는 한두 번은 가능한데.
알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보니까 저쪽으로 날려. 아니, 이쪽으로 날려.
이쪽은 아니에요.
분사.
분사가 지금 60%. 근데 원래 하던 대로 하면 100% 넣으면 이 정도. 이렇게 뒤로 오시죠. 또 아무리 저희 뿌려도 먼지가 워낙 많이 나니까.
오, 여기까지 날리네.
바람이 세서
이 차량이 10리터급인데도 엄청 좋은데 30리터랑 별 차이가 없는데.
네, 아니에요. 지금 잘 쓰고 계시죠? 지금 안 쓰세요?
그래서 그 엄청 오래 쓰지. 7년째인가? 8년째인가?
아, 소리가 너무
기체를 저기 너무 잘 만들어놔서 나랑 현우랑 계속 써.
네. 이게 지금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바람만 많이 안 불면 괜찮고, 제가 이따가 그 초기 제초제 뿌리실 거잖아요.
음,
제가 초기 제초제 세팅해가지고 지금 아까 10m 넘게 했던 것 같은데 1분 정도 됐거든요.
음,
한 10m 좀 안 됐다. 거기 제가 다 아는데 초기 제초제 뿌리는 게 좋죠. 그러면은 다시 돌아와서 초기 제초 세팅까지 해두고 이렇게
알았어.
뿌리면
물 뿌린다고 먼지가 안 나네.
네, 보시면 눌렀어요. 여기에서 제초제 뿌리면 양옆으로 쫄쫄쫄 나오죠.
음,
이런 식으로 뿌리시면 돼요. 제초제. 특징. 아, 딱 바람. 뭐 떨어지면 고치면 되지. <laughs>
그래. 바람이 그냥, 음,
이런 식으로 가면 최고 폭이 사람 가는 원래 그 액상수화제 뿌릴 때 있잖아요.
음,
사람 가는 폭 그 정도 잡으시면 돼요.
음.
이렇게 해서 뿌리고,
낮에 5m 가라고 그러잖아, 사람.
네, 4에서 5m. 근데 가운데로 갔을 때 양옆으로 뿌리잖아요.
음,
그러면 그게 한 10m 정도 잡아요.
음,
그리고 액상수화제 같은 경우에는 대충 뿌려도 알아서 잘 배려 현상이
음. 멀리 가면은 이 창에 안 좋은데요.
네,
저기 자동으로 AB가 아니라 자동으로 내륙등이 찍고 조정해서
가능하죠.
그 서산에 250m야.
네, 네,
그러면 이걸로 끝에 보이지도 않아.
네.
그러니까 그거로다가 오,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초제라 치면
많이
많이 있겠습니다. 엄청 많이 했어요.
아, 그래?
네.
뭐 하다가 이거 조립해갖고 하다가?
아니, 좀 나갔다가 전기줄 못 와가지고
그치.
전기줄 못 하니까
맞아. 새로운 지형 가면
제 돈도 아니고 뭐 항상 같은 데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정도만 뿌려줘도 다 위에서 알아서 잘 잡혀요. 제가 그 옛날에 농약회사 있을 때 데이터를 봤는데 조금만 뿌려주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만 뿌려줘도 여기 내에서는 잘 된다. 이 정도만 해도 지금은 이제 <clears throat> 뿌리니까 좀 더 많이 다녀볼게요.
네.
바람이 많이 불어서.